수소차를 굳이 지금 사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수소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영상을 설명을 드려보기에 앞서서 수소차를 절대 사지 말아라고 하지만 내연기관 차보다는 그래도 수소차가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각국에서 모두 앞으로는 전기차나 수소차의 미래가 펼쳐질 텐데, 이런 상황에 내연기관 차를 사시는 것보다는 좀 더 친환경적으로 수소차를 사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저의 관점에서 수소차가 전기차 대비 경쟁력이 크지 않다고 생각해서 설명을 드려보는 거니까 오늘은 수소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소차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수소차라고 하기보다는 수소전기차라고 하는 게 더 올바른 표현 방법입니다. 왜냐면 일단 수소차랑 전기차는 70%가 원리가 똑같아요. 전기차는 배터리에 전기를 충전을 해서 그 전기를 이용해서 모터를 구동하는 방식이고요. 수소차는 연료 전지라는 걸 통해서 전기를 생산을 하고 그 전기로 모터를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둘 다 전기차라고 할 수 있지만 수소로 하냐 아니면 그냥 배터리에 전기를 저장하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수소차가 비싸다는 건 다들 알고 있으시죠? 그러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요, 연료전지에 있는데요. 연료전지에는 촉매라는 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반응을 좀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촉매를 뭐로 이루어지냐? 백금을 촉매로 씁니다. 지금의 수소차는 보통 한 10g 정도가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원래 수소차가 초창기만 하더라도 백금을 촉매로 사용해서 200g 정도를 사용해야 촉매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는 연료전지의 값만 3천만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우 매우 가격이 줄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연료전지의 값은 충분히 높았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넥쏘의 가격이 엄청 높은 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수소차가 폭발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생각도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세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히려 내연기관보다 폭발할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입니다. 일단 넥쏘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 같은 경우는 700바 정도의 기압을 견딜 수 있다고 해요. 700바라고 하면요, 수심 7000m의 수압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의 압력을 견디는 게 넥쏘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고요. 그 정도 압력을 견디는 수소 탱크라고 하면 교통사고가 났을 때 그 탱크가 찢어지는 상황은 결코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만에 하나라도 수소 탱크가 터졌다 라고 하더라도 넥쏘에 들어가는 수소탱크의 수소는요, 일단 수소폭탄의 수소와는 그 분자 구조가 다릅니다. 수소폭탄의 분자 구조는 이중수소라고 하고요. 우리가 넥쏘에서 사용하는 수소는 분자가 다르고요. 또 농도도 달라서 폭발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내연기관의 자동차가 폭발 위험성이 더 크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수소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수소차의 제가 생각하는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네, 바로 유지비입니다. 유지비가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그 지역마다 수소의 가격이 다 다르겠지만 보통 1kg에 8,000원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수소의 공급이 원활해지면 수소의 가격이 줄어들 것 같긴 하지만 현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그랬을 때 수소 1kg을 넣으면 보통 100km에서 120km 정도를 운행을 할 수 있다고 해요. 뭐 이거는 사람의 운전 스타일마다 다 다르지만 보통 레인지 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랬을 때 1km를 운행을 할 때 한 70원 정도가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휘발유랑 같은 가격이라 따졌을 때 연비는 한 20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렇게 연비가 뛰어나진 않구나 라고 생각이 돼요. 하이브리드로 유명한 도요타 같은 경우는 25까지도 나오니까 다른 디젤차를 고속주행 했을 때의 연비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랬을 때 과연 내가 유지비가 저렴해서 수소차를 산다는 조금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소차의 유지비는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전기차보다 오히려 유지비가 더 들어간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가 도래를 할 텐데, 전기차 뭐 지금도 우리가 누진세라는 걸 내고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전기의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면 전기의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거 대비 수소의 가격이 좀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조금 해보지만, 어차피 지금 현재로 보자면 수소차가 전기차의 유지비 경쟁력 대비 더 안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는요, 바로 충전소입니다. 네, 충전소 인프라라고 하죠. 일단은 서울 인근에는 5개 정도가 있다고 해요. 여의도, 강동, 하남, 양재, 또 어디였지? 상암 이렇게 총 5개가 있다고 하는데, 뭐 지금 정상 운영되는 곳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5개의 충전소로는 정말 택도 없죠. 서울 시민들을 감당하기에. 충전소가 부족한 문제로 인해서 많이 힘들 겁니다, 아마. 제가 수소차를 한번 빌려서 타봤어요, 하루 동안. 저도 한번 충전을 할 기회가 생겨서 여의도로 갔어요. 저는 일단 운이 안 좋았는지 저는 1시간 정도 대기를 했습니다. 앞에 버스가 있더라고요. 내가 정말 급했을 때 충전을 해야 되는데 한두 시간 정도가 걸리면 이거를 사서는 정상적인 운행이 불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소의 충전 같은 경우는 일반 승용차 같은 경우는 보통 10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해요. 하지만 버스의 충전 시간은 보통 3, 40분을 잡아먹는다고 해요. 그랬을 때 내가 갔는데 만약에 앞에 버스가 한 대라도 있다, 그러면 무조건 1시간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소의 가격도 싼 것도 아니야. 그랬는데 웨이팅까지 있어. 맛집도 아닌데 웨이팅도 있어. 여러분들도 그거 뭐 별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막상 내일이 되고 내가 좀 정말 급한 일이 있는데 갔는데 1시간을 대기해야 된다? 그러면 충전 못해요. 진짜 이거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알아보면서 좀 어이가 없었던 게, 강원도가 제일 비싸대요. 지원금 같은 경우가 4,250만 원 정도가 지원을 해준다는데, 심지어 강원도에는 충전소가 없어. 충전소를 지으려는 노력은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충전소가 없어요. 그럼 이거 뭐 위장전입,
됐어!
이렇게 충전소의 문제 때문이더라도 뭐 앞으로 충전소의 인프라가 뭐 구축될 것이다, 정부에서도 발표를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공약일 뿐이지 지금 실천되고 있지는 않아요. 충전소 문제는 해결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전기차 충전은 한 대당 한 500만 원 정도만 있어도 충전기 한 대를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수소차 충전소 같은 경우는요, 보통 30억에서 50억 정도가 든다고 해요. 일반 주유소는 설립이 한 3억에서 5억 정도가 들어가고요. 이랬을 때 이 수소차 충전소를 일반인이 세울 수 있냐? 그건 절대 아니다 이거죠. 정부에서 개입을 해서 정부가 정부의 돈을 가지고 충전소를 지어야 되는데, 뭐 시민 입장에서는 폭발의 위험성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고, 정부는 빨리 충전소를 지어야 되는 입장이고, 그렇다고 해서 민간인이 이걸 충전소를 지을 수는 없고, 충전소 인프라의 문제는 꽤 오랜 시간 갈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는요. 네, 생각보다 싸지 않는 차값입니다. 일단 넥쏘의 차값은 7천만 원이 넘죠. 1천만 원의 차들과 비교했을 때 퀄리티는 매우 아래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따지는 게 굉장히 이상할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소차에는 연료전지라는 게 들어가고, 그 연료전지의 촉매는 백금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원가 자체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알아요. 수소 탱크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수소 탱크도 비싸요. 그래서 그런 모든 걸 따져봤을 때 현대는 오히려 적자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도 차를 7천만 원이라는 값에 팔고 있는 거는 알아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7천만 원의 SUV는 너무 많아요. 물론 내가 구매를 했을 때는 한 4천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4천만 원의 차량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딸리는 건 사실이에요. 수소차랑 내연기관 차를 비교하는 건 조금 어폐가 있지만 4천만 원으로는 산타페나 뭐 소렌토도 구매를 할 수 있죠. 가격만 보고 비교를 했을 때는 넥쏘는 좀 많이 아래라고 볼 수 있어요. 넥쏘의 차량 크기가 한 QM 정도 되거든요. 산타페보다 전장은 짧지만 뭐 휠베이스는 기니까 산타페랑도 뭐 비교가 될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제가 실제로 타본 실내 크기 정도는요, 딱 투싼 정도가 돼요. 공간은 투싼 정도로 나타날 수 있겠고, 트렁크는 오히려 더 <laughs> 좁습니다. 트렁크가 어쩔 수 없어요. 수소탱크가 들어갈 자리가 있다 보니까 LPI 가스차의 트렁크가 작은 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트렁크는 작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 사람들은 3천만 원이나 정부가 지원을 해줘 라고 해서 엄청 싸다라고 해서 구매를 하시겠지만, 막상 내가 차를 받으면 그냥 딱 4천만 원짜리 차 아니면 그보다 조금 더 못한 차를 이용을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그런 거는 다 연료전지나 수소탱크를 만드는 원가가 워낙 높다 보니까 7천만 원이라는 가격이 책정될 것일 뿐이지, 차가 좋아서 가격이 7천만 원은 아니다. 그거를 3천만 원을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 무작정 싸다, 아니면 내가 좀 싸게 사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해서 무작정 구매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지 않을게요. 네, 다음으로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 네 번째는요. 네, 수소차 정책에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뭐 제 생각이긴 해요. 하지만 지금 수소차 정책을 봤을 때 현대에서는 수소 트럭, 수소 버스, 수소 선박 이런 것처럼 정말 대용량의 화물차나 상용차에 적용을 하는 기술이 될 것 같아요. 전기차는 우리가 타는 승용차에 들어가는 기술이 될 것 같고, 수소차는 버스나 아니면 트럭이나 그런 거에 들어간 기술이지, 우리가 수소차를 가지고 승용차를 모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안 좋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단 수소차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충전소 인프라 문제가 해결이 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 많은 돈을 정부에서 지원을 해가면서 수소 충전소를 만들 이유가 없어요, 걔네 입장에서는. 왜냐면 충분히 수소 선박이나 수소 화물차 등을 통해서 메리트가 있거든요. 수소차는 주행거리가 길잖아요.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길 수가 없어요. 주행거리가 길어지려면 배터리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면 무게 또한 엄청나게 커지고, 그렇다고 배터리가 엄청나게 커지면 그걸 충전하는 시간도 <laughs> 굉장히 길어져요. 하지만 수소차 같은 경우는 탱크의 용량을 조금만 늘려도 압력이 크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리가 늘어납니다. 충전소 인프라가 별로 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버스 정도가 되는 거니까, 앞으로도 현대는 수소차를 상용화 쪽으로 시킬 것 같고, 전기차는 우리가 타는 승용 쪽으로 상용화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넥쏘는 오히려 그냥 좀 보여주기식이 아닌가. 물론 앞으로 현대에서 2025년에는 수소 승용차도 계속 계속 개발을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지만 그렇게 미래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승용을 목적으로 구매를 한다고 하시면 그냥 전기차를 사시는 게. 그러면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 다섯 번째는요.
친환경? 내연기관보다는 친환경적이죠. 하지만 수소차가 정말 친환경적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물론 넥쏘를 타고 다니면 이동하는 공기청정기다, 이산화탄소를 정화시킨다라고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되게 환경에는 좋은 부분이긴 해요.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에 따라서 수소는 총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부생수소와 두 번째 개질수소로 나눌 수 있는데요. 부생수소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석유화학 공장이나 아니면 제철소 같은 데에서 부가적으로 내가 굳이 만들지 않더라도 생기는 걸 부생수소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부생수소는 애초에 옛날부터 부생수소가 발생을 했는데 그 부생수소들도요, 황을 제거하는 작업에서 수소가 쓰이고, 아니면 그 부생수소를 태워서 이미 제철소에서도 그 부생수소를 태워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생수소 때문에 수소값이 내려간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인위적으로 수소를 만드는 방법인 개질수소가 있는데요. 이 방법 또한 화학 에너지를 통해서 수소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수소차가 과연 친환경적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을 할 것 같아요. 추후에 과학자들이 개발을 하고 발전을 해서 수소의 생산 방법이 좀 개발이 된다면 정말 친환경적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을 봐서는 일단 수소의 생산 방식 자체가 친환경적이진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연기관보다는 분명히 친환경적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전기차도 친환경적이니까 이렇게 많은 단점에도 불구하고 내가 친환경적인 이유 때문에 수소차 넥쏘를 구매한다 라고 보시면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이거 수소차보다 더 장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전기차도 친환경적이니까 전기차를 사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오늘은 총 5가지에 대해서 수소차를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절대 사면 안 되는 이유라기보다는 그냥 수소차에 대한 저의 관점을 설명드려봤고 수소차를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거를 다 보신 후에 내가 수소차를 정말 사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 강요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네, 감사합니다.